자, 국민의 오 대 요소가 뭐죠? 응? 이거 이야기 하려고 하는 거예요. 음. 요게 국민의 오 대 요소야. 종교, 신앙, 철학, 가치, 위상. 그럼 우리 국민의 위상이 지금 어떻게 돼 있고 국민의 가치가 어떻게 돼버렸느냐? 땅바닥에 떨어져 버렸어. 음. 애들 장가도 못 보낼 실정이야. 음. 그런데 저출산, 고령화, 여기다가 하나 플러스 돼. 뭐가 플러스 되냐? 저출산, 고령화에다 뭐가 하나 플러스 되죠? 가계부채. 이거 카드 돌려막는 거. 또 막, 막 사채 쓰는 거. 막 이게 대학생들까지 빚쟁이가 돼 있어요. 뭐 엄마 아빠 말할 것도 없고. 그래서 이 가계부채가 급증하고 있어요. 저출산 고령화가 급증되고 있어요. 이거를 잡는 사람은 아무나 잡을 수가 없어. 그래서 지금 국민의 오 대 요소에 보면은 인간의 가치의 삼 대 요소가 뭐죠? 가치의 삼 대 요소가 뭐라고 그랬죠? 진, 선, 미야. 그러면 사람이 착하고 진실되고 선하고 아름답게 살고 싶은데 실제는 도망다니다가 볼일 다 봐, 이거. 체면이 말이 아니야. 뭐 아버지가 요양원에 있어도 엄마 아빠 어떤 사람이 나한테 전화가 왔어. 자기 마누라하고 너무 다퉈가지고 이혼을 하려고 하는데 허 총재님 이걸 어떻게 했으면 좋겠느냐. 나는 무슨 상담도 별의별 상담을 다 해요. 남북 전쟁 날 것 같아서 저 집 팔아가지고 미국으로 가려고 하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냐. 뭐 죽겠다는 사람부터 하루에 자살하려고 하는 사람이 이백 명 정도 돼. 그 다음에 아니 이혼을 하겠다는 사람이 이혼하려고 하는 이유가 뭡니까? 딱 그러니까 허 총재님이 하라고 그러면 하고 하지 말라면 안 하겠대. <laughs> 그러니까 내가 이제 그런 걸 잘 아니까. 그래서 왜 그런지 이야기해 보시오. 딱 그러니까 아, 내가 참 되게 전화 많이 받아요. 뭐라 하냐? 장인 장인은 돌아가셨는데 장모가 있대요. 그리고 자기 아버지와 어머니가 계시대. 그런데 이 집에 자기 아내가 장모를 모시고 살자고 하는 거죠. 장모. 그런데 아들은 또 아버지 어머니가 병원에 있다가 퇴원을 해가지고 집으로 왔어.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되냐면 장모, 아버지, 어머니 세 명이 한 집에 있는 거예요. 한 집에. 그러니까 이 마누라하고 싸움이 <laughs> 붙은 거예요. 싸움이 붙었어. 이걸 이 아버지만 없어도 어머니하고 장모가 있으면 또 괜찮은데 이 세 사람을 데리고 살려니까 이 남편하고 아내가 맨날 부부싸움을 하는 모양이라. 그래서 총재님 이걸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그래서 장모님이 지금 요양원에 있대요. 그 저 요양병원. 요양병원에 있는데 아버지 어머니는 병원에 있다가 집으로 왔으니 이 장모님도 이제 모시고 와야 될 모양이라. 그러니까 이 집안에 막 싸움이 붙는데 이 돈이 장난이 아니래요. 돈이. 이 세 분을 두 자녀가 거기도 딸 하나뿐이고 여기도 아들 하나뿐이야. 그러니까 이걸 두 세 사람을 모시고 있는 거지. 까딱해서 네 명을 모시고 있을 뻔해서 둘이서. <laughs> 그러니까 이거는 국민 배당금 아니면 해답이 있어 없어요? 해답이 없죠. 이렇게 나온다 그러면 옆 부부가 싸울까 안 싸울까? 사백오십만 원 나온다면 안 싸워요. 안 싸우는데 월급은 자기가 직장도 불안하대. 그런데 자기가 직장에서 놀아버리면 어머니 아버지 장모는 굶어 죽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압박이 무진장 온대. 그래서 자기는 죽고 싶다는 거야. 그러니까 허총재님 이걸 어떻게 하면 좋겠냐. 그래서 내가 해결책을 딱 해줬죠. 그랬더니 너무너무 좋아하는 거야. 박수! 그래서 인간이 가치 있게 착하다는 소리를 듣기가 어려워졌어. 아름답게 살 수가 없어. 그냥 엄마 아빠의 국민 배당이 있으면 아버지 어머니 따로 살게 해도 돼. 장모님 백오십 나오니까 큰 소리 치고 아내 집에 와서 살아도 돼. 아무 눈치가 안 보여요. 이런 문제를 우리나라가 이 사람들이 지금 잘 해결했나요? 초고속으로 저출산 고령화를 내다보지 못했던 자들이야. 맞죠? 예. 그 다음에 위상. 아버지 어머니의 위상이 엉망이야. 위상의 삼 대 요소가 뭐예요? 위상의 삼 대 요소. 채, 상, 용. 잡아요. 아버지 어머니 체면이 말이 아니고 또 상, 얼굴도 찡그리지. 아버지 어머니 당장 무슨 뭐 일하는 것도 아니니까 쓰임도 없는 거지. 그러니까 이런 집안의 부모의 위상이 말이 아니, 위상이 떨어져 버리고 인간의 가치가 떨어지고 철학의 삼 대 요소는 뭐죠?
공원정이지. 철학, 이 바르게 살 수가 없는 거야, 이거. 이거 누가 모르나? 이 원만한 거 좋아하고, 이거, 이거 다 좋아하지만 안 되는 거야. 신앙의 삼 대 요소가 뭐예요? 신망의. 종교의 삼 대 요소가 뭐예요? 그러면 이 어른이 교회 같은 데나 절에 가서 남을 좀 베풀고 살아야 되는데 생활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두 부부가 늙어서도 삼백만 원이 나오면 좀 활동할 수 있잖아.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사람이 사람답게, 종교적으로 사람답게 살 수 있고, 신앙생활도 신망에도 할 수 있고, 그랬는데 이 종교와 신앙과 철학과 가치와 이상이 엉망이 돼버리는 거예요. 엉망. 그러면 지금 정치인들한테 이런 거 이야기하면 알아들을까 모를까? 알아들을까 모를까요? 몰라요. 이 사람들은 국민의 오 대 요소 관심도 없고, 뭐 허경영 저놈은 뭐 저런 걸 어디서 듣고 아주 저걸 우리한테 이야기했었나 그럴 거야. 이게 하나하나 인권이 들어있어. 사람들의 인권이. 사람답게 사는 방법이 다 있어야 되는데 이거를 그럴 거야. 이게 하나하나 인권이 들어있어. 사람들의 인권이. 사람답게 사는 방법이 다 있어야 되는데 이거를 내팽개쳐버려요. 그러니까 국가의 오 대 요소는